부산의 칠십이 세 박성철 어르신. 평소처럼 저녁을 먹고 티비를 보던 중 갑자기 머리가 어지럽고 구역질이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유난히 피곤하네. 그 말을 끝으로 박 어르신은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도착하자 의사는 가족을 불렀습니다. 신장 기능이 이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가족은 충격의 말을 잃었죠. 사실 박 어르신은 몇 달 전부터 소변에 거품이 유난히 많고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다리엔 양말 자국이 하루 종일 남았고 손가락 마디가 퉁퉁 부을 때도 있었죠. 하지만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게 문제였습니다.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심장처럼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지도 않고 위처럼 쓰리거나 아픈 증상도 없습니다. 그저 서서히 아주 천천히 망가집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장은 아플 때 알아차리면 이미 늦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단순해 보이는 거품과 붓기가 어떻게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인지, 그리고 이를 되돌릴 수 있는 세 가지 과일과 다섯 가지 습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신장 회복 루틴까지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도 혹시 소변에 거품이 많거나 아침마다 얼굴이 붓는다면 지금 댓글에 일 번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신장은 하루에 약 백팔십 리터의 혈액을 거르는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피 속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 깨끗한 혈액만 다시 순환시키죠. 그런데 이 정수기가 고장나면 몸은 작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대부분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긴다는 겁니다. 첫 번째 신호, 소변에 거품이 많다. 소변이 유난히 거품이 많고 시간이 지나도 잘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건 단백질이 새어나온다는 뜻입니다. 즉, 신장의 여과막이 손상된 상태죠. 정상이라면 걸러져야 할 단백질이 그대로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 신호, 얼굴과 다리 붓기. 아침에 눈꺼풀이 퉁퉁 부어있거나 양말 자국이 하루 종일 남아있다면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즉, 신장이 물을 배출할 힘을 잃었다는 경고입니다. 세 번째 신호, 피로와 입냄새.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 혈액 속 노폐물이 몸 안에 쌓입니다. 그 결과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입안에 암모니아 같은 냄새가 납니다. 이건 신장이 독소를 걸러내지 못하고 혈액이 더러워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신호, 소변량의 변화. 갑자기 소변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어진다면 이건 단순한 수분 문제가 아닙니다. 신장이 혈액 속 수분 균형을 조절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신호, 밤중에 자주 소변. 자다가 여러 번 화장실을 간다면 신장이 이미 피로로 지쳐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가 반복된다면 지금 바로 신장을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신장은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아프지 않다고 안심하는 순간 기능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신장은 아플 때 알아차리면 이미 늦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식습관을 바로잡고 신장을 도와주는 음식과 습관을 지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과일 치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소변 거품이나 아침 붓기 또는 밤중 소변 때문에 불편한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에 자신의 증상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이 세 박성철 어르신은 평생 건강에 자신이 있던 분이었습니다. 감기 한 번 안 걸렸어. 이게 늘 그의 입버릇이었죠. 하지만 칠십 세가 넘으면서 조금씩 이상 신호가 찾아왔습니다. 아침마다 눈이 퉁퉁 붓고 양말 자국이 깊게 남았습니다. 소변에는 거품이 끓듯 생기고 냄새도 진해졌습니다. 그때마다 박 어르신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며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등이 묵직하게 아프고 밥맛이 떨어졌습니다. 며칠 뒤엔 어지럼증까지 생겨 가족이 억지로 병원에 모시고 갔습니다. 검사 결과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절반 이상 손상됐습니다. 지금 상태면 투석 직전입니다. 순간 박 어르신은 멍해졌습니다. 아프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심하다고? 그게 바로 신장의 무서운 점입니다. 아플 때 느끼면 이미 늦습니다. 의사는 식단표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박 어르신은 삶의 모든 습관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짜게 먹지 않기. 간장, 젓갈, 김치찌개 모두 줄였습니다. 그리고 신장을 회복시키는 세 가지 과일을 하루 세 번 나눠 먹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엔 사과 한 개, 점심엔 블루베리 한 줌, 저녁엔 따뜻한 배차 한 잔. 그뿐만 아니라 하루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나누어 마셨고 진통제나 영양제도 끊었습니다. 처음엔 큰 변화가 없었지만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침 붓기가 사라졌고 소변 거품이 줄었으며 얼굴색이 맑아졌습니다. 두 달 뒤 재검 결과 의사가 놀랐습니다. 신장 수치가 정상에 가깝게 돌아왔습니다. 그때 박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장은 나를 아프게 하지 않아요. 내가 신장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지금도 그는 매일 아침 사과를 깎으며 그날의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신장은 열심히 일하고 있겠지. 신장이 약해지면 몸속 노폐물이 피 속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신장이 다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 바로 과일로 염증과 산화를 줄이는 것. 박성철 어르신이 회복할 때 가장 꾸준히 먹은 과일 세 가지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첫째, 사과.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은 혈액 속 노폐물을 흡착해 밖으로 내보냅니다. 또한 칼륨이 적어 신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사과 한 개 씹으며 천천히 삼키면 신장이 마치 휴식을 얻는 것처럼 편안해집니다.
둘째, 블루베리. 안토시아닌이라는 진한 보라색 성분이 신장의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장은 혈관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망가지면 신장도 함께 손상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라도 좋습니다. 하루 한 줌, 점심 후 디저트처럼 먹어보세요. 셋째, 배. 배에는 아르부틴이라는 천연 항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신장에서 생긴 열과 염증을 식혀주는 작용을 합니다. 배는 특히 소변이 탁하거나 소변 냄새가 심할 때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물에 배를 썰어 넣고 십 분간 우려서 배차로 마시면 신장 순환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 세 가지 과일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식품, 칼륨이 과하지 않아 신장 부담이 적음, 하루 한 번 실천 가능한 습관. 의사들도 강조합니다. 약보다 먼저 바뀌어야 할 건 식습관입니다. 신장은 회복이 느린 장기이지만 정직하게 돌려줍니다. 꾸준히 먹고 꾸준히 관리하면 서서히 맑아지고 붓기가 사라집니다. 다음은 아무리 좋은 과일을 먹어도 이 음식들을 그대로 먹으면 회복이 더뎌지는 신장을 망치는 음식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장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엔 그의 비명이 숨어 있습니다. 좋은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건 나쁜 음식을 멀리하는 것. 아무리 좋은 과일을 먹어도 이 세 가지를 그대로 먹으면 신장은 쉬지 못합니다. 첫째, 라면과 인스턴트 식품. 라면 한 봉지에는 하루 나트륨 권장량의 이 배가 들어있습니다. 소금이 많다는 건 신장이 내보내야 할 짐이 이 배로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인스턴트 스프, 즉석국밥, 햄소시지 같은 가공식품 속 인산염과 나트륨은 신장 세포를 빠르게 손상시킵니다. 대체 방법. 라면 대신 삶은 감자나 고구마, 집에서 끓인 맑은 국으로 바꿔보세요. 둘째, 탄산음료와 달콤한 커피. 단 건 신장과 무슨 상관이 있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하지만 탄산음료 속 과당은 신장에서 요산을 폭발적으로 늘립니다. 요산이 많아지면 결국 통풍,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달콤한 믹스커피나 카페 음료 속 시럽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좁히죠. 그 혈관이 바로 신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대체 방법. 단게 당길 땐 따뜻한 보리차나 레몬물로 입맛을 바꿔주세요. 셋째, 과도한 단백질 식사. 단백질이 건강에 좋다는 말, 신장에겐 예외입니다. 과한 단백질은 몸속에서 요산과 암모니아를 만들어 신장을 혹사시킵니다.
특히 고기 위주의 식단, 닭가슴살 다이어트, 단백질 쉐이크는 신장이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대체 방법. 단백질은 하루 한 끼 손바닥만큼만. 대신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콩을 섞어 드세요. 신장은 쉬게 해줘야 삽니다. 매일 쉴 틈 없이 일하게 두면 언젠가 멈춥니다. 오늘 저녁 식탁을 차리기 전에 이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이건 신장이 좋아할까? 그 한마디가 십 년 뒤에 건강을 바꿉니다. 신장은 휴식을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루 종일 신장을 혹사시키는 습관으로 살고 있습니다. 신장을 되살리는 방법은 거창한 약이 아니라 루틴입니다. 하루의 흐름을 바꾸면 신장도 조금씩 회복됩니다. 아침 몸을 깨우는 시간. 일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밤새 농축된 노폐물을 천천히 씻어내는 첫 세척입니다. 찬물은 신장을 놀라게 하고 따뜻한 물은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이 사과 한 개. 공복에 먹는 펙틴은 신장 필터를 청소하는 천연 브러쉬 역할을 합니다. 삼 소금 없는 아침 식사. 국물보다 건더기, 간보다 재료의 맛으로 시작하세요. 점심 피로를 쌓지 않는 시간. 일 식사 후 십 분 산책. 움직임은 혈액순환을 돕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이 물 한 컵 추가. 배고플 때만 먹는다보다 이 시간마다 물 한 잔이 신장엔 더 중요합니다. 삼 간식은 블루베리 한 줌. 항산화가 신장의 염증을 진정시킵니다. 저녁 신장을 쉬게 하는 시간. 일. 저염 저단백 식사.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신장이 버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배차 한 잔. 따뜻한 배차는 신장과 방광의 순환을 열어줍니다. 삼. 저녁 팔 시 이후엔 아무것도 먹지 않기. 밤엔 신장이 회복해야 합니다. 소화하느라 일하게 두지 마세요. 잠들기 전 회복의 시간. 일. 다리 십 센티미터 높이기. 혈액이 심장과 신장으로 원활히 돌아가 붓기가 줄어듭니다. 이. 복식호흡 십 회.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신장세포가 스스로 회복합니다. 이 루틴을 칠 일만 실천해도 몸이 가볍고 붓기가 줄고 소변색이 맑아지는 걸 느낄 겁니다. 신장은 놀랍게도 당신이 쉬면 함께 쉰다는 장기입니다. 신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단 한순간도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지만 반복되는 습관 하나하나가 신장을 살리기도 망치기도 합니다. 좋은 약보다 좋은 습관이 낫다. 신장 관리에서는 정말 사실입니다. 일 물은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조금씩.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물을 마시고 이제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신장은 홍수보다 이슬비를 좋아합니다. 한 번에 오백 밀리리터 마시는 것보다 두 시간마다 백 밀리리터씩 나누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진통제, 영양제는 꼭 의사와 상의 후에. 진통제 중엔 신장 혈류를 막는 성분이 있고 영양제 중에도 칼륨, 인이 과한 제품이 있습니다. 특히 근육통약, 종합비타민은 매일 먹을 경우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다면 쉬는 날엔 쉬게 해주세요. 삼. 흡연은 신장 혈관을 직접 손상시킨다. 담배의 니코틴은 신장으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한두 개비 정도 괜찮겠지라는 생각, 신장에겐 숨 막히는 순간입니다. 금연 후 단 이 주만 지나도 혈류가 회복되고 신장 수치가 개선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사. 짠맛보다 향으로 간 맞추기. 음식의 간을 줄이려면 허브, 마늘, 참기름, 깨소금 같은 향을 이용하세요. 짠맛을 줄이면서도 맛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싱거운 음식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부담 없는 음식을 좋아합니다. 오. 수면 부족은 신장을 쉬지 못하게 한다. 신장은 잠자는 동안 혈액 속 노폐물을 정리합니다. 하루 육 시간 이하로 자면 그 청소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밤 십일 시 이전에 잠드는 습관이 가장 강력한 신장 회복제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특별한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장을 살리고 싶다면 한 가지라도 바로 실천하는 것이 무조건 약보다 빠른 방법입니다. 신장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이 신호를 보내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 소변 거품이 많거나 오래 사라지지 않는다. 거품이 잠깐 생기는 정도는 괜찮지만 매번 소변에 거품이 많거나 오래 가는 경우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시 행동. 하루 이틀 관찰하지 말고 간단한 혈액 소변 검사로 확인하세요. 이. 아침마다 눈, 발, 손이 붓는다. 붓기, 신장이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한다는 신호. 양말 자국이 오래 남거나 눈꺼풀이 아침마다 부어있다면 위험합니다. 즉시 행동. 수분 조절, 염분 줄이기. 병원에서 신장 기능 확인. 삼. 평소보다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 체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기능이 떨어지면 쉽게 피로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즉시 행동. 충분한 수면, 가벼운 산책, 혈액검사로 크레아티닌, 요소질소 확인. 사. 고혈압 또는 당뇨가 심해진다. 고혈압과 당뇨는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이미 신장이 약하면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즉시 행동. 혈압, 혈당 수치를 체크. 약 조절과 생활습관 개선. 오. 잦은 요로 감염, 소변색 변화. 소변색이 탁하거나 붉거나 잦은 배뇨, 통증이 동반되면 신장 염증 가능성 있습니다. 즉시 행동. 바로 검진. 감염이 반복되면 신장 손상 위험. 신장은 조용하지만 위험을 미리 알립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하면 투석까지 가는 길은 순식간입니다.
신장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 바로 올바른 과일 섭취입니다. 신장에게 약보다 강력한 것은 자연의 힘, 바로 과일입니다. 첫 번째 과일 사과. 신장의 청소부. 공복에 먹으면 효과 극대화. 껍질째 섭취, 펙틴과 항산화 성분 보존, 소변 거품 감소, 독소 배출 도움. 하루 권장량 반쪽 한 개. 실천 팁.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후 섭취. 사과 주스보다 생과일 권장. 두 번째 과일 블루베리. 신장의 방패. 안토시아닌 풍부, 미세혈관 보호. 염증 감소, 손상된 신장 세포 회복 도움. 혈류 개선, 심장 내 보호 효과. 실천 팁. 생과일 또는 무가당 냉동 섭취. 아침, 점심 간식으로 천십오 알 정도. 세 번째 과일 배. 신장의 세정기. 수분과 소르비톨로 신장 부담 완화. 요로 염증 완화, 숙면 도움. 밤 화장실 횟수 감소, 혈압 안정. 실천 팁. 저녁 식사 일 시간 후 반개 섭취. 따뜻한 배차로 마시면 효과 강화. 이제 모든 정보를 확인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작은 실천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사 단계. 일. 아침 따뜻한 물과 사과 한 개. 이. 점심 간식 블루베리 천십오 알. 삼. 저녁 배 반개 또는 따뜻한 배차. 사. 생활 습관 물 적당히, 소금 줄이기, 진통제 최소화, 금연, 충분한 수면. 이 네 가지를 꾸준히 반복하면 신장은 조용히 회복되고 몸은 가벼워지며 아침 얼굴 붓기와 피로감도 감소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 신장은 하루 백팔십 리터 혈액을 걸러냅니다. 단 한 번의 습관, 한 번의 과일 섭취가 신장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나도 신장을 지키고 싶다라고 느끼셨나요? 댓글에 일 번을 남겨주세요. 댓글 참여자에게는 제가 직접 구독 안내 과일 섭취 가이드를 공유합니다. 하루 세 과일과 작은 습관으로 신장을 회복한 환자 사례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신장은 나이 때문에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과 무심한 선택이 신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면 여러분의 신장은 조용히 감사 인사를 보낼 겁니다. 사과, 블루베리, 배. 하루 한 잔의 따뜻한 물, 소금 줄이기, 진통제 최소화, 충분한 수면. 이 모든 것이 바로 신장을 위한 작은 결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투석기를 피하게 만드는 작은 힘이 됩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하나의 과일, 하나의 습관, 하나의 결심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계 없이 건강하게 사는 또 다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